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화면빨 잘 받는지 모르겠네요. 자, 잘 보세요. 이 클럽을 들고 백스윙, 그죠? 다운스윙, 피니쉬. 자, 다시. 자, 백스윙, 다운스윙, 피니쉬. 자, 이게 골프 스윙이에요. 자, 이 클럽을 일단은 밑에 놓고 맨손으로, 그렇죠? 해볼게요. 자, 쉽게 말하면 가상의 클럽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백스윙, 그죠? 다운스윙, 피니쉬. 어때요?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돼요. 자, 집에서 이런 연습을 자주 해 주시라. 좋아요. 자, 옆모습 봐드릴게요. 자, 이래 쓴 상태에서 편안하게 그냥 엉덩이만 뒤로 빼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럼 체중이 앞뒤, 앞뒤 되겠죠? 그럼 편하게 쓰세요. 자, 랜상에서 백스윙, 그렇죠? 백스윙 하는데 잘 보세요. 엉덩이가 이래 되면 안 돼요. 그렇죠? 자, 뒤로 갈라 하시라. 뒤로. 엉덩이가 뒤로, 그렇죠? 뒤로. 다운스윙. 자, 다운스윙 하는데 이래 가면 안 돼요. 그렇죠? 백스윙, 다운스윙, 다운스윙, 그렇죠? 이런 식으로. 피니쉬. 자, 이 상태에서 우리의 고관절하고 무릎을 이렇게 펴볼게요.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이 없다. 가볍게 손을 가슴에 얹으시고 해볼게요. 백스윙, 다운스윙, 그죠? 백스윙, 다운스윙. 뭐예요? 이게 회전이에요. 회전, 옆모습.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이거를 요 빨대기에서 해볼게요. 이런 도구를 하는 이유, 첫째, 이해력을 쉽게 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그냥 회전, 그죠? 그럼 자동으로 어떻게 해요? 체중 이동이 된다. 그런데 이 원리를 무시한 상태에서 자꾸 스윙을, 백스윙을 하면 미세하게 이쪽으로 체중 이동이 가야 되는데 거꾸로 이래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가질 않아요. 이런 분들은 드라이버가 안 떠요. 왜? 너무 머리 고정에 사로잡히다 보니, 아니, 머리가 반대로 가요. 반대로. 네. 스윙을 이래 한다는 얘기, 이렇게. 이러면 안 돼요. 자, 백스윙, 다운스윙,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왔다리, 갔다리. 그럼 이쪽 도구로 가볼게요. 그럼 여기서 똑같은 모션을 취해볼게요. 그럼 어때요? 발바닥에서 발등, 발가락 쪽, heel, toe, heel, toe. 자동이에요. 그렇죠? 자동, 자동. 오케이, 자동. 네. 그렇죠? 자, 무릎을 굽히고 고관절을 굽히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슬렁슬렁. 그렇죠? 스윙. 그렇죠. 백스윙, 다운스윙, 피니시. 이게 기본이에요. 자, 이런 도구는 저 뭐 아무데나 공사판에 가가지고 하나 가져오세요. 그 다음에 뭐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예, 이거 내가 만들어서 뭐 어떻게 어디 판다고 <laughs> 얘기할 수가 없어. <laughs> 그죠? 뭐 자체 제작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그렇죠? 이런 거 가지고 똑같아요. 집에서 자, 이 수건이라 생각할게요. 자, 흔들흔들 해보세요. 흔들흔들 해가지고 회전하면 이렇게 툭 걸쳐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셋, 그렇죠? 셋, 스루. 그렇지. 근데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풀어져, 이렇게. 이게 아니고 이래 된 상황에서 셋. 자, 보세요. 딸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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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죠? 딱. 체중이 이쪽 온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내 신체를 그냥 이쪽으로 살랑 도시면 끝나요. 이렇게 설명 안 할게요. 뭐 디데가 이상한 용어 안 쓸게요. 그냥 편안하게 내 신체를 이쪽으로 싹 돌려라. 그럼 얘는 쑥 떨어진다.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합체, 합체, 그렇지, 합체. 자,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그냥 따가닥, 따가닥. 손은 우리 달리기 하듯이 그냥 편안하게 가볍게. 자, 갑니다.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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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자, 손을 밑으로. 그렇지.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그렇죠. 스윙, 셋, 슬로우. 스윙, 셋, 슬로우. 자, 로퍼 같이 해볼게요. 자, 우리 연습장에 있죠? 그럼 내일 가셔가지고 연습하세요. 자, 이렇게. 자, 올립니다. 스윙, 딱. 그렇죠? 딱. 셋, 슬로우. 스윙, 셋, 슬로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원래예요. 그렇지. 어때요? 아, 요거가 굉장히 참, 뭐, 제가 나름대로 조합을 했는데 괜찮아요. 여러분들 오실 때마다 이런 연습을 꼭 한번 했으면 싶어요. 네, 너무 도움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올라가서 이 잘 안 돼요. 근데 한 일주일만 해보세요. 별거 아니에요. 여기 위에서 그냥 선 상태에서 회전만 하더라도 이래 돼. 그쵸? 오케이. 오케이. 상하차 조화가 느껴지죠? 조화로운 움직임 속에서 셋, 빵. 스윙, 셋, 빵. 스윙, 셋, 빵. 그렇죠? 이게 자연스럽게 되셔야 된다. 얘기지. 자, 요 연습 도구 사용하는 방법 가르쳐 드렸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개, 이거.
네. 턴 라이너. 이것도 제가 원래 오리지널이 있는데 비싸서 제가 만들었어요. 자, 가볍게 이렇게 잡고, 그렇죠? 그냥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흔드세요. 이렇게. 대신 팔로 흔들어도 돼. 자, 그래가지고 앞다리 갔다. 스텝 밟듯이 밟으세요. 그렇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손을 이렇게도 했다, 이렇게도 했다, 이렇게도 했다, 이렇게도 했다. 마음대로 하세요. 자, 이렇게 해볼까요? 그렇죠? 스윙, 셋, 슬로우. 편안하게. 스윙, 셋, 슬로우. 그렇죠. 자, 여기에 가서 해볼까요? 네, 똑같아. 이런 도구를 자연스럽게 활용을 하면 골프가 좀 쉬워져요. 그렇지. 이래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마음대로 각자 나오죠. 그렇죠. 스윙, 셋, 슬로우. 따다닥, 따다닥, 스윙, 셋, 슬로우. 오케이. 얼마나 좋아. 연습하면. 그렇죠? 네. 다른 도구들도 있는데 일단 요거부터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자, 올라가서 그렇지, 이래 되는 거야. 자, 백스윙, 다운스윙, 피니쉬 이래 되는 거죠. 스윙, 셋, 슬로우. 그럼 여기서 지면에 가면 이런 느낌이 미세하게 나야 된다. 스윙, 셋, 슬로우. 아시겠죠? 이 도구의 사용 방법. 오케이, 여기까지. 감사합니다.